네, 안녕하세요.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 오늘은 10월 10일 화요일입니다. 지금 비움갤러리는 최은영 작가님의 직면하다 전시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전시는 10월 10일 오늘 화요일 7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내일 수요일은 쉬는 날이고 전시 준비일입니다. 그리고 12일부터는 라르고 단체 사진전이 진행됩니다. 최은영 작가님은 프랑스에서 활동 중이신 작가님이시고요. 네, 전시는 사진과 영상으로 만들어집니다. 유튜브 채널에도 전시 영상과 인터뷰 영상 그리고 작가와의 만남 영상 올려져 있으니까 한번 그쪽에서 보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번 전시에서 최은영 작가님의 전시 도록과 엽서, 작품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번 오셔서 함께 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타로 영상을 보았는데 기사의 컵카드가 나왔습니다. 좋은 소식이 올 것이라는 뜻인데 앞으로 많이 기대를 해보아야 되겠습니다. 타로점을 매일 아침 영상을 보다 보면은 대부분의 영상의 해석이, 의미와 해석이 좋게 나오는 것 같아서 좀 이게 진짜 믿을 수 있는 말인가 싶기도 한데, 매일 아침 좋은 말 하나씩 들으면서 시작하는 것은 기분 좋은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도 너무 좋은 말만 들으면 약간 지루하긴 한데 카드의 내용도 다양하고 또 그 내용도 좋게 해석이 되니까 기분 좋게 시작해 봅니다. 갤러리스트 손지라고 하는 채널이 있는데요. 파리에서 갤러리를 하면서 갤러리스트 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 그리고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네. 그것을 이제 좀 가끔 영상이 떠서 보게 되는데 그 중에 작품의 선택과 구매는 어떻게 하나요? 라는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두 가지 관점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는 인테리어, 또 하나는 아트테크입니다. 아트테크로만 작품을 산다는 거는 좀 개인 소장자로서는 힘든 일이라고 생각되고요. 개인의 취향에 따르는 것이 비교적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비교적 가격이 좋은 신진 작가의 작품을 선택을 하면은 인테리어도 좋고 또 기분도 좋고 그렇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도 저는 좀 동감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작품에 있어서 일단 개인이 좋아야 하는 것이 가장 우선돼야 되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걸로 집에 걸어놓고 볼 때마다 기분이 좋으면은 그것도 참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개인의 취향이 가장 우선되어야 된다고도 저는 계속 얘기하지만은, 실제로는 인테리어에 좋은 것, 또 무난한 것, 이런 쪽으로 기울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요즘에는 MZ세대 같은 경우에는 작품의 선택의 특징으로 좀 특별한 것을 찾기도 한다고 합니다. 무난한 것이 아니라 개성 있는 것을 찾는다는 뜻인 것 같은데, 그런 것이 오히려 예술적인 생각에 가깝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 아트페어를 많이 다니다 보면은 흔한 것이나 자주 보는 것은 또 그냥 쉽게 지나치게 되기도 합니다. 작품에서 있어서 자신의 취향을 알려면은 먼저 작은 작품이라도 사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디 사서 걸어서 어디에 걸까, 그리고 이 작품이 어떻게 보일까, 이런 식으로 고민을 하면서 걸어보다 보면은 다음에는 더 좋은 거, 더 어울리는 거 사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자꾸 작은 것에서부터 일단 시작해 봐야지 그 다음 단계로 나갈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디서 사야 될까 고민이 된다면은 가장 무난한 것은 아트페어일 것 같고요. 요즘에는 아트페어가 거의 매주 열리고 전국적으로 매주 열리고 있으니까 아트페어에 대해서 아니면 많은 작가와 작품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기회는 예전보다 좀 많아졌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또 보면서 자신의 취향도 눈길 가는 거 이런 것도 검색하면서 직접 찾아볼 수도 있는 기회가 되겠죠. 그리고 관심 있는 작가의 SNS를 보면은 전시가 언제 어디서 열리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작품을 많이 보아야지, 그리고 신작이 발표되었을 때 이 작품의 느낌이라든가 어떻게 어울릴지 상상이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작품을 많이 보는 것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혹시 작품을 사는 것이 투자의 목적이라면은 누구의 말마따나 작품 가격이 1억 이상 돼야지 그 확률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네, 안녕하세요. 네. 그냥 관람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그 정도는 돼야지 좀 떨어지지 않고 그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큰 비용을 들이기는 힘드니까 작은 비용으로 작품을 소장을 하려면은 신진 작가나 중진 작가의 활동을 꾸준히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것이 오히려 더 가성비가 뛰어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작가와 작품은 어떻게 보면 주목받기 시작하면은 그 가격이 날아가 버립니다. 가까이서 본 경험으로는 이권영 작가님이 그랬었고 김선우 작가님이 그랬습니다. 두 분 다 갤러리 시작되지 않았을 때 벌써 이미 이야기들이 많이 오고 가고 있었는데 그 당시만 해도 가격이 그렇게 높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두 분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네. 어느 작가의 작품이 잘 될지는 알 수는 없지만은 어떤 조짐이나 눈치는 챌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래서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공공기관이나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가는 곳에서 전시가 되는 작가일수록 그 확률이 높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요. 옥션이나 아트페어에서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주 보여지는 작가님들이 오히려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작가와 작품은 기록을 잘 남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컬렉터도 기록이 됩니다. 유명한 작가님의 작품을 소장하게 되면은 뿌듯해질 것인데, 유명하기 전에 소장하고 있으면은 그 기쁨이 더 커질 것입니다. collecting도 기록이라고 생각하고 아무리 작은 작품이라 하더라도 기록을 잘 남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방송은 4개 채널에서 진행되고 있고요. 예, 좋아요, 구독, 그리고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